우리가 성경 여행을 하면서 출애굽기를 다루었기 때문에 이 말씀의 부분에 대하여 여러분들 모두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10가지 재앙으로 지원 사격을 해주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으로부터 나왔고, 홍해 바다를 만났을 때 한순간 위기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바다를 육지처럼 갈라지게 하시고 그 홍해를 건너 르비딤 광야에 이제 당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르비딤 광야에 들어서는 순간 이스라엘은 또 다른 대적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이 르비딤이라고 하는 광야는 시내 광야와 신광야 사이에 위치한 평원지대로서 상당히 기름진 곡창지대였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옛날부터 인근 부족들끼리의 싸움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었던 그런 지역이에요. 또 여러 부족들이 살았던 흔적이 있는 그런 것으로 미루어 볼 때에 이 평원이 그 광야 가운데에서 평평한 사람 살기 좋은 이 평원을 놓고 굉장히 치열한 그 쟁탈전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그 땅에 정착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들에 불과했지만 아말렉 군사들이 그들을 공격해 오는 이상 그들과 맞닥뜨려 싸워야만 하는 그런 현실이 된 것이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00여 년을 종살이 했습니다. 그들은 지금 지칠 대로 지쳐 있었고 400여 년의 종살이 끝에 이제 겨우 애굽에서 탈출을 해서 광야에 접어들어 있는 상황이니 그들이 그렇게 잘 훈련된 군인들도 아니었을 것은 너무 뻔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저 노동이나 착취당하고 있던 이 노예들이 무슨 전략적인 훈련을 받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 이 싸움은 언뜻 보기에도 승패가 이미 결정지어진 것 같은 그런 싸움이죠. 사실 우리들의 인생길에서 우리가 종종 만나는 영육간의 싸움들도 같은 양상을 보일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힘이 없고 연약한데 우리의 환경은 말할 수 없이 힘들고 어려울 뿐만 아니라 크리스천들의 대적들의 배후에는 가장 강한 능력을 가진 사탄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싸움은 우리에게 결코 쉬운 싸움이 아닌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미 승패가 결정지어진 것 같은 그런 싸움을 우리는 싸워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도출된 것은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승리, 그것도 아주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사실 그 승리의 그 원리를 우리가 찾아보면 그들의 승리가 그리 놀랄 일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이 싸움의 승리 속에는 영적인 변하지 않는 공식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이 공식에 의해서 우리는 그 결과를 완전히 내다볼 수 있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이들의 싸움을 통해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영적 전쟁들의 비결을 배울 수만 있다면 우리 하나님의 사랑교회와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의 2018년도는 여러분, 이 르비딤 광야를 놓고 치열한 싸움을 벌이는 수많은 전쟁들의 양상처럼 나그네처럼 이 길을 지나가고 있지만 아말렉의 전쟁을 걸어옴으로 어쩔 수 없이 싸워야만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르비딤에서의 싸움처럼 여러분, 우리들 모두가 2018년이라고 하는 한 해 우리에게 부딪혀오는 모든 도전과 우리 모든 싸움들을 승리로 이끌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인생에 다가오는 영육간의 많은 싸움들의 승리의 진정한 비결이 무엇인지를 꼭 배울 수 있는 이 신년 첫 날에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전한 승리의 첫 번째 요인은 모세의 기도의 승리였습니다. 기도는 언제나 완전한 승리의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가 기도에 승리할 때 모든 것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기도 생활을 가졌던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은 그를 모함하던 무리들의 함정에서 언제나 안전하게 벗어날 수 있었고 전화위복의 큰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엘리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야고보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우리와 like passion, 우리와 같은 감정을 가진 사람이지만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기도를 통해 하늘을 열기도 하고 또 하늘을 닫기도 했던 그런 위대한 승리를 가져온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이 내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데 내가 알기로 네가 병이 있는 것이 아닐진데 어찌 감히 이 페르시아의 왕 앞에서 근심 띈 얼굴을 띠고 있단 말이냐 하고 느헤미야에게 이야기를 할 때 느헤미야는 하늘의 하나님께 잠시 묵도하고 왕 앞에 자신의 소원을 이야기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아직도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예루살렘 도시를 재건하고자 하는 그런 열심이 그의 마음속에 불타고 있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느헤미야의 잠시 드린 묵도를 받아주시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페르시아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그에게 주어진 엄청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걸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바로 다메섹에 들어와서 직가라고 하는 거리에 유다라는 사람의 집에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섬기는 사역의 첫 장부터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그래서 그의 서신서들을 보면 바울은 우리들에게도 기도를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나오는 빌립보에서의 바울의 사역을 보면 모든 사역의 승리가 그의 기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안식일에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강가에 나갔다가 바로 그의 평생 동역자가 되는 루디아라고 하는 그런 여류 비즈니스맨을 만나고 그녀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그녀로 하여금 남아있는 모든 생애를 바울 사도의 이 선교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고 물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그런 지원자가 되게 만든 것을 우리가 봅니다. 기도하러 갔을 때 역사가 일어난 것이에요. 또한 바울이 기도하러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났는데 그녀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줌으로 말미암아 이 일로 빌립보의 감옥에 갇혔다가 빌립보의 간수의 온 집안을 구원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따르게 됩니다. 역시 기도하는 가운데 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 간수의 구원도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감옥에 들어가서 죄수들 사이에 착고에 채워진 채로 슬픈 밤을 보내고 있는데 midnight쯤 됐을 때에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며 기도할 때 모든 문들이 다 열렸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봅니다. 여러분, 골로새 4장 2절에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자신이 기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섬기는 사람들에게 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이하에 여러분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바울 사도는 자신도 기도의 사람이었고 또한 기도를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나아가 기도하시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시는데요. 특별히 중대한 결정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은 철야를 하면서 기도하셨습니다. 모든 제자들 가운데 12 사도를 선정하시던 그 밤, 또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이렇게 항상 한적한 곳에 나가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심지어 어떤 심각한 일을 앞두고는 밤새도록 철야하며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의 사역이 시작되는 공생애의 처음 장을 그는 금식기도로 열으셨던 것을 또한 우리가 배웁니다. 예수님은 기도로 승리하신 사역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간질병 들리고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던 아버지가 그 제자들이 이 아이를 고쳐주지 못하는 것에 실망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 그 광경을 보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이 아이를 고쳐주셨는데 제자들이 와서 우리는 왜 이렇게 할 수 없었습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그의 손을 들 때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겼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해 손을 드는 것은 주님께 대해서는 완전한 항복과 주님을 철저히 믿고 신뢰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군대에서 말입니다. 적들을 체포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손들어. 손부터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암구호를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거, 손들어! 뒤로 돌아! 그리고 암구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손을 들어야 돼요. 이 손을 먼저 봐야 이 사람을 완전히 장악하는 겁니다. 이 손에 뭐가 있는지, 이 손으로 뭘 하는지 그걸 살필 수 있을 때 이 사람을 완전히 내가 체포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하는 게 손들어! 이것부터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손 드세요. 손 들어! <laughs> 예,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 완전히 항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손을 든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 밖에는 내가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나님 밖에는 믿을 곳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선포인 것이에요. 또한 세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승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가 완전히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세상에 대해서 승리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손을 드는 또 다른 이유가 뭐냐? 만세! 만세! 만세 삼창을 할 때 만사이! 아이고, 갑자기 <laughs> 만세! 이게 나오는 거야. 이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서 승리를 선포하는 거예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이스라엘이 졌다는 것은 바로 우리들에게 이런 의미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식어지면 그만큼 사탄이 우리를 쉽게 공격할 수 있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영혼이, 여러분, 이 사탄이 끊임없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공격해 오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의 승리가 먼저 선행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2018년도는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바라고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일 하든지 제일 먼저 기도의 승리를 해놓고 일을 시작해야 우리가 모든 일들이 승리로 따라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완전한 승리의 두 번째 요인은 아론과 훌의 봉사와 섬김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완전한 승리를 쟁취하려면 아론과 훌과 같은 봉사자들이 있어야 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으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기름 부으심을 따라 주님을 섬기는 섬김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라고 찬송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름도 빛도 나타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많은 경우 사람들이 별로 달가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떤 때는 그늘에 가려져서 나타나지 않는 일들은 나타난 일들과 별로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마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받쳐주고 있는 것은 이 전쟁과 직접 연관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스라엘의 승리는 있을 수 없었던 것이에요. 믿음과 기도의 사람 모세라 할지라도 하루 종일 하나님께 팔을 들고 서 있을 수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남에 대해서 늘 비평적 시각을 가지기가 쉽습니다. 언제나 한눈에 딱 보는 것으로 속단을 내리기 쉽죠. 아주 작은 일로도 당신은 그런 사람이었군요, 이렇게 하고 마음을 접어버리는 이런 경향이 특히 굉장히 모든 일에 늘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남의 허물과 단점들을 돕고 보완해 주기보다는 그것을 드러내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내가 잘난 척하는 쪽을 더 좋아하는 것, 이것이 오늘 현대인들의 많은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의 자초지종을 들어보기도 전에 먼저 사람들 안에 있는 모든 걸 약점으로 들추어내고 expose 하는 것을 즐기는 것이 현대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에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목회학 교수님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시골 어떤 농촌에 참으로 좋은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목사님은 아주 성실하게 농민들을 도와주는 그야말로 상록수형 목사님이었어요. 어느 여름, 그날도 아주 무더운 날이었는데 어느 성도의 밭에서 농사일을 도와주다가 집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너무나 덥고 땀 흘리면서 농사를 짓는 일에 함께 해주다가 집을 들어오니까 너무 목이 말라서 냉장고를 열어보니 마침 사이다가 한 병이 있었는데 그 사이다를 꺼내가지고 목사님이 병을 땄는데 아무 생각 없이 병을 따고 보니 이 사이다를 따로 마실 컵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연고로 있었는지 모르지만 찬장 밑에 보니까 조그마한 소주컵이 하나 이렇게 엎어져 있는 걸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에이, 아쉬운데 이거라도 마시자 이러고 그 조그마한 소주컵에다가 사이다를 따라가지고 이 사이다를 목사님이 마신 거예요. 딱 마시고 아, 시원하다 이러고 있는데 마침 그거를 그 소주잔에 딱 이렇게 기울이고 마시고 아, 하고 있는데 아, 이거 한 여집사가 그것도 그 교회에 항상 유비통신의 중앙통신 이것 그 교회에 오고 가는 모든 말의 본산지가 되는 이 여집사님이 그 목사님 집에 딱 들어오다 그 광경을 딱 본 거예요. 목사님이 그 집사님을 보는 순간 하는데 말릴 겨를도 없이 있어요. 어머머머 어머머 이러고 나가버린 거예요. 이 목사님 잡으러 뛰어나가는데 벌써 나가버렸어요. 그날 해가 지기 전에 온 교회 야야 우리 목사님이 신령한 줄 알았더니 집에 가보니까 혼자 소주를 마시고 있더라. 이 소문이 쫙 퍼졌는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결국 그 목사님이 그 사건 때문에 목회를 그만뒀다는 거예요. 목회학 시간에 교수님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여러분 이 세상은 무서운 <laughs> 세상입니다. 특히 교회가 무섭습니다. 저는 그 신학교를 다닐 때 그 교수님이 그래서 목사는 항상 이 행동거지를 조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하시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설마 싶은데 정말 이렇게 심각한 일이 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배웠어요. 여러분, 우리는 남의 약점과 부족함을 드러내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덮어주고 보완해주고 무너지고 부서지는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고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 가운데 사람을 세워주는 그 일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 거듭거듭 타인의 허물을 덮는 사람들에게 칭찬과 축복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10장 12절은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17장 9절에 보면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잠언서 19장 11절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누구의 허물을 들춰내는 건 미움이 가득한 연고이고 누군가 허물을 덮어준다는 건 내가 영광을 받는 길이라고 하는 걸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으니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믿고 섬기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비의 수치를 가려주기 위해 뒷걸음질 쳐서 들어가 아비의 수치를 가려준 야벳은, 셈과 야벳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는데 아버지의 수치를 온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던 함은 저주를 받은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타인의 죄와 허물과 연약한 부분들을 덮어주고 사랑해주고 용기를 주고 도와주는 일은 명백한 성령의 은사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을 보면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 28절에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보세요. 교회 안에 하나님이 교회 안에 세우신 리더십들을 위해서 주시는 성령의 은사들의 리스트 가운데 서로 돕는 것, 이 hospitality, 또는 서로를 이렇게 섬기는 일, 이 서빙하는 일, 이런 일들이 성령의 은사로 되어지는 것이라는 걸 바울 사도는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돕는 은사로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요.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보다 섬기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훨씬 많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론과 훌은 참 지혜로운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모세를 보고 아이고 무슨 주의 종이 저렇게 참지를 못해? 아니 자기 팔이 올라가면 분명히 이기는 게 뻔한데 그걸 못 견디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손가락질을 할 수도 있고 모세의 연약한 부분을 들추어서 망신을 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아론과 훌은 뭘 했습니까? 돌을 가져다가 단을 쌓고 모세를 편안하게 앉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세를 앉힌 건 이 사람들의 지혜입니다. 모세가 서 있으면요, 그 서 있는 사람 팔을 옆에서 받쳐주려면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일단 앉혀놓으니까 모세가 낮아졌잖아. 그러니까 앉아있는 사람 팔을 옆에서 잡고 있는 건 아주 쉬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해가 떨어질 때까지 모세의 손이 내려가지 않게 도와준, 여러분, 정목사 옆에는 바로 이런 아론과 훌과 같은 그런 장로님들이 계셔야 합니다. 이 아론과 훌과 같은 섬김의 열정을 가진 동역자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 하나님의 사랑교회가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에게 아론과 훌과 같은 은사를 하나님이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전한 승리의 세 번째 요소는 뭐였는가 하니 여호수아의 실전이었습니다. 모세의 기도가 있고 아론과 훌의 봉사가 있었다 하더라도 여호수아의 실전이 없었다면 진정한 승리는 있을 수 없었을 것이에요. 모세는 기도의 직무를 감당했고 아론과 훌은 모세의 기도를 도왔으며 여호수아는 실제로 나가서 원수와 맞닥뜨려 싸웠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정목사에게 늘 새로운 목회의 아이디어와 힘을 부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당회는 정목사에게 주신 목회의 이상을 힘있게 성취하도록 물질과 기도로 지원할 수 있는 큰 그릇들 영육간의 실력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일은 다 중요해요. 그러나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가 있고 또 아무리 물질이 있고 기도가 있더라도 실제로 사역의 현장에 팔을 걷어붙이고 나아가 함께 섬겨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이 교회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2018년도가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진정으로 원하신다면 첫째, 기도로 먼저 이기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은사를 통하여 섬기는 일에 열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하며, 나아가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름 부으심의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열정을 가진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교회 생활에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들 속에 적용되어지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어떤 전쟁이라도 그 전쟁의 양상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고 서로 돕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고 실제로 일하며 나아가 싸우는 용사들이 있다면 그 전쟁은 이미 이긴 것이에요. 오늘 찬양대가 찬양한 것처럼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희들이 예전 캘리포니아에서 교회를 섬기고 있을 때, 그때 한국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전을 치르는데 일본 그 도쿄에 가서 일본과 접전을 치르는 것을 중계 방송을 통해서 직접 보았습니다. 제 아들과 둘이 앉아가지고 그 축구를 보면서 응원을 했는데 전반전에 한국팀이 잘 싸웠는데 점수를 내지 못했어요. 근데 후반전에 들어와서 오히려 역습을 당해갖고 수비의 실수로 한 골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게임이 1대 0으로 그냥 우리가 지는구나 하고 하고 있을 판에 갑자기 한국이 동점골을 넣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경기가 다 끝나갈 무렵에 일단 비겼다, 지지는 않았네 그러고 있는데 그 골을 넣은 지 1분 만에 이민성이라는 선수가 중거리 슛을 날렸는데 그게 그냥 가서 꽂힌 거예요. 경기가 다 끝나갈 무렵에 완전히 뒤집혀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신이 납니까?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 경기를 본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여러분 그 다음날 말입니다. TV를 틀어보니 재방송을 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앤디하고 둘이 앉아가지고 재방송을 보는데, 그 재방송을 보는데 일본 관중들이 말입니다. 자기 나라에서 게임을 하는데 일본이 1대 0으로 이기고 있으니 막 난리가 벌어졌지 않겠어요? 예, 그 경기를 보면서 우리는 둘이 앉아가지고 자식들 웃기고 있어. 니들은 졌어 마. 왜냐면 우리는 알고 있거든요. 그 경기의 결과가 뭔지. 여러분 2018년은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2018년에 다가오는 싸움은 이미 2000년 전에 승부가 결정난 싸움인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2018년에 여러분들이 부딪히게 되는 모든 현실들은 사실은 2000년 전에 승리한 예수님의 게임의 재방송을 보는 것뿐이에요. 아무리 원수들이 기승을 부리고 마귀가 사자처럼 달려들어도 여러분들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2000년 전에 여러분들이 싸워야 할 모든 영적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셨으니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린 이 세 가지 승리의 비결들만을 꼭 마음에 간직하고 끝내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